명파 해변에서 맨발 걷기 운동 사십삼 일째 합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쪽 방향이 속초 부산 방향이고요. 명파 해변 오토 캠프장이 되겠죠. 맨발 걷기 운동 사십삼 일째 되겠습니다. 어, 놀랐습니다. 원래 해변이 여기로 끝나는데 <laughs> 여기, 여기, 여기거든요. 이번에 카눈 태풍으로 인해서 모래사장 해변이 이렇게 넓게 하나 또 생겼습니다. 자연의 위력이 대단합니다. 명파 해변. 굉장히 해변의 길이가 넓어졌습니다. 명파 해변 넓어졌습니다. 해변이 더 커졌습니다. 어, 여기 보세요. 이게 새로 생긴 섬, 모래사장 섬입니다. 아, 모래 새로 생겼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이 섬이 새로 생겼어요. 와, 오타로브, 명파 해변 오타로브, 명파 러시아 오타로브, 나모래, 노비 오스타로브. 맨발 걷기 운동 훨씬 커졌습니다. 제가 어제 그저께까지는 파도가 하도 세서 이 섬이 물에 잠겼는데 이제 파도가 잔잔해지니까 이 모래섬이 드러났습니다. 이게 뭐 명파 해변이 이렇게 커졌습니다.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명파 해변이 엄청나게 길이가 커졌습니다. 왕복 이제 다섯 번만, 열 번, 다섯 번 왕복, 열, 열 번만 해도 만보 걷기 운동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명파 해변 이렇게 다 해변이 섬모래 오타로브 이렇게 새로 생겼습니다. 원래 여기 방파제 뚝이 다 무너졌어요. 태풍으로 인해서 이렇게 무너졌어요. 여기서부터 이게 다 무너졌어요. 그래서 우리 금강산 기도원 집 앞 개천까지 이제 바다가 물이 들어옵니다. 와, 여기가 어, 새로운 모래섬이 생겼습니다. 원래, 원래는 여기가 이쪽이었는데 여기서부터 새로 생겼어요. 모래섬이 대단합니다. 모래섬이 아주 길게 여기까지 다 생겼습니다. 새로 생겼습니다. 또 그렇습니다. 만보걷기 운동을 하라고 하나님이 이렇게 자연을 이렇게 만들으셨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제가 최초로 명파해변 새로운 섬 만보걷기 운동을 제가 합니다. 할렐루야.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섬 만보걷기 운동 제가 시작을 했습니다. 역사를 깨우칩니다. 러시아 섬에도 이렇게 만보걷기 운동 러시아 나모래 해야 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게 다 제 발자국입니다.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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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발자국입니다. 제가 최초로 이 섬에 들어왔습니다. 할렐루야. 나모래. 원래 명파해변은 이거였습니다. 근데 여기 섬이 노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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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탈로브 생겼습니다. 와, 노브의 오스타노브 생겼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새로 생긴, 새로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만들어 주신 섬을 또 이렇게 왕복 또 끝냈습니다. 자, 이게 새로 생긴 섬이 되겠어요. 원래는 여기서부터 쭉 이쪽이 원래 섬입니다.
근데 여기 섬이 새로 생겼어요. 와, 멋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다냐. 음, 이제 만보걷기 운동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다냐. 바까, 바까.